안녕하세요, 전진홍 원장입니다. 자, 대학부설 영재교육원 관련 문제를 갖다가 한 문제, 두 문제, 세 문제, 자, 이렇게 우리 풀어본다라고 이야기했었는데 오늘 그 첫 번째 문제 업로드 되어집니다. 자, 시험 문제에서 가장 잘 나오는 분야 문제 바로 식물 문제이죠. 그것도 식물의 생김새에 관계되어진 또는 구조에 관계되어진 특징 문제들이 주로 나오는데요. 그 문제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문제는 바로 낙지다리, 네, 식물입니다. 어, 이름이 참 기가 막혀요. 어, 자, 이 낙지다리 식물에 관계되어진 이름 어떻게 붙여졌는지 그 문제를 갖다 한번 이렇게 출제를 해봤는데요. 자, 왼쪽 식물은 낙지다리라는 식물입니다. 자, 제시한 사진 속 생김새를 관찰해서 이름 붙여진 이유를 추리해보세요 라고 했습니다. 대부분들의 식물들은 그 생김새에 대한 특징을 가지고서 이름을 붙여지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이 낙지다리, 바로 여기에 있는 이 벌어져 있는 부분의 모습들이 낙지다리가 이렇게 펴진, 벌어진 모습처럼 생겼기 때문에 붙여진 이름이라고 하는 것을 쉽게 머릿속에서 떠올릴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한번 정리를 갖다 해보면 실제 줄기 끝부분에 우리가 이렇게 사방으로 갈라져 있는 부분을 아까 생김새, 이 식물의 모습에서 보셨습니다. 자, 그 갈라지는 가지들이 낙지다리와도 같고, 그리고 여기에 붙어있는 이 꽃 부분들이 잘 보시면 낙지다리에 붙어있는 빨판처럼 보인다라고 해서 이름이 붙여진 것이 바로 이 낙지다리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서 이 빨판과 그 다음에 이 낙지다리에 벌어진 이 모습을 머릿속에서 연상을 했다면 이렇게 쉽게 떠올릴 수 있는 부분들입니다. 식물의 생김새에 관계되어진 문제들은 당황하는 게 아니고요. 당황하기보단 그 식물의 생김새에 사진 주어진 모습이나, 자, 그 다음에 또 식물의 생김새에 관련되어진 어떤 그래프들이 이렇게 주어지면 그것들을 찬찬히 뜯어보면 그 이름에 대한 유추, 특징에 대한 부분들을 이렇게 가늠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식물 문제에서 생김새 문제가 나오면 당황하지 말고 천천히 고민해서 문제를 풀어라. 그것이 바로 정답입니다.